안녕하세요, 손정락입니다. 절기가 이제 4월입니다. 4월 완전한 봄날씨입니다. 봄날씨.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기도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 두메 낚시터에 와서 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중청 낚시를 한번 즐겨 볼 텐데요. 제가 오늘 낚시는 1부와 2부로 나눠 가지고 1부에서는 이제 그 mashed potato를 이용한 양당고 낚시, 그리고 2부에서는 우동 세트 낚시, 이 두 개의 낚시를 한번 비교하면서 조과를 한번 이렇게 견줘 볼 텐데요. 여러분 오늘 낚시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제 그 저희 많은 중청 낚시 대회가 열리는 곳이기도 하죠. 예. 이 수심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깊고요. 예, 떡붕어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기 때문에 단시간 낚시에서도 정말 많은 어떤 조과를 보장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네.
여기 이 낚시터에 자주 오시잖아요, 그치?
네, 자주 오죠. 뭐 1년이면 거의 뭐 살다시피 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자주 오는 곳인데, 두메 낚시터는 아무래도 헤라 낚시 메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 크고 작은 중청 낚시 대회가 많이 열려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헤라마스터 대회도 여기서 예선전 200명, 200명, 400명 대회를 여기서 1년에 치르기도 하고요. 이외에 많은 낚시 대회가 이곳에서 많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장교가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지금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있죠. 지금 보면은 이제 바람이 많이 부는데 하류 쪽에서 상류를 이렇게 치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저 등지고 앉아 있는데, 아무래도 이 바람이면 바람을 마주보고 하기에는 좀 힘들어요. 보면 막 파도가 막 칠 정도로 막 심하게 바람이 불고 있는데, 중청 낚시에서 바람 크게 지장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채비만 잘 안착시키면은 바로 대상어가 입질을 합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떡밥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테이토가 다들 보면은 뭐 가루를 보면은 이렇게 좀 납작납작하게 이렇게 돼가 있죠. 예. 근데 포테이토 단품으로 쓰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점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떡밥을 많이 이렇게 치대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포테이토를 그렇게 많이 치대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포테이토, 예, 2컵을 한번 넣어 볼게요. 2컵 넣고, 보면 요거는 지금 요것도 포테이토인데 포테이토에 이제 글루텐이 좀 섞여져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를 한 컵을 넣었습니다. 또 이제 3컵이 들어갔죠.
잘 섞으시고 물은 동량이 들어갑니다. 자, 포테이토가 3컵 들어갔으니까 물도 3컵 넣을 겁니다. 이래 보면은 좀 흥건하죠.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제 그 포테이토가 물을 쫙 이렇게 빨아들입니다. 그 포테이토에 그 글루텐이 살짝 섞여 있는, 쓰는 이유는 좀 빨리 단시간 안에 이제 떡밥을 좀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좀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방치를 해 볼게요. 예, 이게 그 떡밥을 만드시다가 조금 그 떡밥이 좀 되다 중간에 물을 좀 첨가하셔도 돼요. 또 상대적으로 또 떡밥이 너무 축축하게 만들어졌다라고 하게 되면은 가루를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예. 아까 그렇게 물기가 많던 떡밥이 많이 빨아먹었죠. 예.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요. 자, 그 카메라 앵글 혹시 물 좀 비출 수 있어요? 자, 물에다 한번 던져 볼게요. 포테이토가 어떻게 물속에 퍼지는지. 저 보이시죠? 예, 보면은 그 물속에 들어가서 즉 채비가 이제 안정이 되면서 미세한 어떤 그 미립자가 이렇게 물에서 확산이 되면서 이제 고기들 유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떡밥이 바늘에 달려있던 크기가 점점 점점 그 크기가 줄어들면서 대상어가 훅 빨아들이는 거예요. 자, 그렇게 많던 그 물기가 일춘 거의 없어져 버렸죠. 예. 예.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절대 저도 못 따라요. 예. 그래서 얘를 조금 이렇게 치대면서 점성을 조금 살려주시면 돼요. 손가락 이렇게 갈퀴로 골고루 이렇게. 예. 그러니까 바늘에 달 수 있을 정도. 예. 너무 딱딱하게 만들어져 버리면은 풀림이 좀 안 좋아지니까, 좀 느려지니까. 예. 자, 어느 정도 이제 점성이 생기기 시작해요.
자, 거의 뭐 약간 이제 숙성이 좀 필요하긴 한데 이렇게 잘 뭉쳐지죠. 이렇게. 예. 이 상태 같으면 바늘에 찔러 넣어도 쉽게 바늘이 이제 빠지지 않고 그냥 바늘에 오래 매달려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이제 두 바늘 양쪽 다 달고 낚시를 하되, 낚시 초반에는 좀 더 크게 다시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좀 크게 달아요. 물론 낚시하는 분마다 스타일에 따라 좀 다르긴 하는데, 위에 밥은 좀 크게, 밑에 밥은 조금, 이렇게 위에 밥은 좀 크게 달되 조금 덜 주무르고, 그 밑에 밥은 좀 더 오래 달려있게끔 입질을 좀 받는 적인 어떤 그런 측면에서 좀 더 주물러서 점성을 좀 살려 가지고 좀 적게 달아주고, 요렇게 이제 병행하면서 고기가 많이 낚이면 사이즈를 줄이고, 또 고기가 좀 빠졌다 싶으면 좀 크게 좀 달고, 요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낚시를 하면은 분명히 대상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상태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사실 나올 때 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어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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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야, 너 왜 안 나와? 어휴, 힘 좀 쓰네. 어졌어. 오, 좋아, 좋아. 자, 볼까요?
씨알 좋죠? 이런 떡붕어가 낚입니다. 두메지에서. 이게 그 상수씨, 이 낚시가 이거 안고 다닌 건데 은근히 상대는 잡고 나는 못 잡으면 열받는데.
열받는다고요?
예. 잠깐 멈추고 내 찌를 한번 쳐다보시오.
네.
예. 지금 채비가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찌가 섰잖아요. 이제 봉돌, 그 다음 이제 목줄이 이제 펴지기 시작해. 지금 목줄이 펴져 가지고 이제 무게가 실리면은 떡밥 무게가 찌가 쓱 내려가잖아요.
네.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저때 이제 입질이 푹 돌아올 경우도 있어. 지금 또 한번 돌았잖아요.
네. 저것도 입질이에요?
이제 건드린 거지.
그러니까 저렇게 탁탁 건드리고,
아니, 그러다가 이제 푹 들어간다니까.
들어갔을 때가 입질인 거죠?
예.
건드린 거.
본신. 자, 왔다, 이놈 봐라. 이렇게 힘을 쓰냐. 오, 씨알 좋아.
어우, 이쁜 거 봐.
푹 들어가잖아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찌 움직이는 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라고. 자, 보세요.
네, 보고 있어요. 어, 저런 것도 입질이에요?
저거 이제 내려가기 전에 지금 건드리는 거지. 한번. 요거.
아, 그런 게 입질이에요? 그게 살짝 빨짝 오네? 그거는 지금 입질이 받으신 거예요?
이제 저렇게 올 때도 있고, 푹 들어갈 때도 있고.
네. 그럼 그때 한번 까보긴 해야 되겠구나. 내리니까.
자, 한 번 더. 이 자식이. 이리 왔다리 갔다리 해. 이리 와, 이리 와서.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고기들이 힘이 많이 붙었네. 아차.
떡밥 달아 던졌을 때 찌가 이렇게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 내려가야 돼. 그래야 입질을 받을 수가 있어.
지금 안 들어간 거죠?
안 들어가지. 떡밥이 떨어졌어.
떡 달아야 돼.
떡밥을 저 손으로 주물러 가지고 찰지게 만들어. 오케이. 두 마리 잡히면 두 마리. 한 번에 두 마리.
진짜?
이제 양바늘에 지금 다 지금 물고 나왔어요. 이게 전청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제 한 번에 두 마리입니다. 한 번에 두 마리. 1타 2피. 거의 삼켜버렸네.
왔어! 그 조그마한 녀석이 이렇게 힘을 쓰네. 그쵸? 요만합니다. 자, 오전에 2시간 동안 마슈를 이용한 양당고 낚시, 마슈 양당고 낚시를 해봤습니다. 이른 봄이지만은 그래도 떡붕어의 왕성한 입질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전에 잡은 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제가 2시간 동안 낚은 조과입니다. 자, 요거는 씨알도 괜찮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한 30cm 조금 오버되는 것들, 좀 안 되는 것들, 전체 대략 봐도 한 20수 이상은 한 것 같아요. 자, 2시간 동안 잡은 조과입니다. 오후에는 이제 2부에서는 제가 이제 우동 세트 낚시로 해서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한번 해볼 텐데요. 한번 간접적으로 이렇게 비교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후 낚시 기대하십시오. 네, 방류하겠습니다. 자, 이게 떡붕어를 오래 보관하면 안 돼요. 빨리 살려줘야 돼요. 떡붕어는 이렇게 오래 갇혀 있으면은 고기도 빨리 상해요. 그러니까 폐사가 빨리 와요. 다른 붕어는 좀 달라요. 그래서 빨리 살려주는 게 맞아요. 네. 자, 오후 낚시 기대하십시오.